아, 마이크 체크. <clears throat> 룬을 좀 바꿔서 들었어요. 지금 룬이 약간 변경점이 있거든요. 이게 숙련도 점수 대신 레벨로 바뀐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시즌 초기화되고 첫 판이고, 승전보 대신 승전보랑 공격 속도 올리는 거를 딴 걸로 바꿨어요. 그 피 회복하는 거랑 한 개가 뭐였지? 아무튼 뭐 그거는 들어가서, 이게 주황색이 주황색이랑 이게 뭐 무슨 차이지? 검색해볼까? 이게 뭐라 하더라 이게? 롤 티어 이거 색깔이 왜 다르지? 이게 뭐라 하지 이걸? 시작이 왜 안 되냐? 지금 이 분째 녹화하고 있는데.
이제 어?
한 판만 더 하고요.
<laughs> 애들 다 시켜놨는데 또 비눗방울. 아 진짜. 여기 대표님이 이거 쿠폰 주셨거든?
아, 대표님,
아,
응.
저희 그 이벤트 당첨자.
어. <laughs> 당첨자.
<laughs> 이, 네, 이벤트 당첨자분한테 저희가 이렇게 쿠폰을 드릴 거예요.
우리가 지금 고정 댓글에 직접 우리 이메일 주소를 적어야 될 것 같거든? 그럼 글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열 분을 추첨해서 쿠폰을 보내주는 거지, 여기.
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자, 그러면은 엔딩 요정 엔딩 합시다.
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컷. 자, 환장하겠네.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. 은채 가고 싶어요? 어? 혼자 말고. 야, 그러면 어떡해. 은우는 못 가겠다고 하고 은채는 가고 싶다고 하면. 어?
아, 뭐?
<laughs> 아, 싸우지 마. 은채는 가고 싶다고 울고 은우는 못 가겠다고.
아, 일단 저기 생명흡수 들었고, 이거 레벨마다 높아지는 것 같고요. 전설 가속, 기본 스킬 가속, 이걸로 한번 들어봤어요. 이게 어떨지. 그리고 황급, 아 황급 이것도 바꿨지. 전설 가속이 기본 스킬 가속 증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뭐 이게 어찌 보면 공격 속도보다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하고 있고. 인베 왔다 이씨. 이 새끼들이 왜 저기에 저기 있냐고. 왜 인베 방어를 할 것이지. 기본이 안 돼 있다니까. 얘네는 이길 그게 없어. 이길 기본이 안, 정신 상태부터 빠져있어. 정신 상태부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씨, 렌즈도 아니면서 병신 새끼가 이씨. 일단 자, 전설 아이템 구매 시 골드 육 퍼센트 돌려받습니다. 아, 전설 아이템 살 게 많네. 이게 백팔십 원, 육 퍼센트면 백팔십 원 정도 되거든요. 삼천 원에. 그럼 백팔십 원만 돌려받는 게 아닌데 이게? 그렇게 치면은. 자, 일단 라인전에 집중합시다. 노크로마로 진행 중. 긁어주고. 씨발놈이. 어씨, 이거 지금 들고 들어가면 되거든요. 거리 가까워지면 입 빠져가지고. 근데 안 들어오니까.
가고 있어.
잭스는 이제 이선마로 갑니다. 이선마. 그리고 이 사거리 되면은 바로 이, 이 써주면 돼요. 쿨타임마다. 이 평. 평타 한 대 정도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카직 쏘았죠. 바로 뺄게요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전하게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. 못 가게.
카직스 잡고 있어. 원래 이제 원래 같았으면은 뭐 이 대일 노려봤을 수도 있는데 그냥 시즌 첫 판이고 해서 안전하게 했습니다.
사리가 차오른다.
여기서 놓칠 건 놓쳐주고. 피읍이 십사, 십사 되거든요 지금.
약탈이다.
피가 사백구십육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백이에서 어, 아, 아. 피읍 꽤 잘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야, 있었으면 잡잖아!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런 mistake를? 나답지 않은데? 여기에 뭐가 있었더라? 뭐가 있었는데. 어, 뭐야, 신발 뭐고. 십오만 거리를 이동하면 좋은가 이게? 아, 이 씨발 딜교하지 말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점화해서 좀 방심했다. 집중해야 되거든요 이거. 어씨, 간다. 간다.
사리가 차오른다.
가자고. 빼라.
약탈이다.
대포는 먹어야지. 못 먹었네.
가고 있어.
이백십팔.
이백이십? 집 갈까? 티아멧이 가격이 오른 것 같아요. 원래 롱 소드 두 개 사면은 사백 원이어야 되는데 가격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아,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병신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또 새로운 아이템도 나왔네.
차오른다. 약탈이다.
아, 씨발. 신발도 너프됐네.
가고 있어.
못 샀다. 아니, 일단은 bottom이 잘하고 있긴 한데 지금 미드가 너무 똥 싼다. 미드가.
쌀
미드가 너무 못한다. 이 병신새끼 씨발. 요네로 제이스한테 지고 있네. 개새끼가 씨발년.
로파의 힘이 느껴져.
끌렸다. 죽는다. 죽었다. 이거 무조건 죽었다. 왜 들어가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서 현장으로. 물살이다.
적이 학살 중.
아니 씨발 왜 이러냐고.
가치 있는 전투라면 언제든 환영합니다.
아, 왜 이리 느려.
전투로!
신발은 백 원 싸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내가 갈 필요 없잖아 이거.
사리가 차오른다.
씨발
약탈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 갔냐?
빨리 빨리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있었으면 좀 와라 씨발.
아, 좀 더 연습해. 외모가 달랐을 테.
죽여 이 새끼야. 좆됐다. 뭐 앉아? 어? 좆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가고 있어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 전투로!
인정.
사리가 차오른다. 약탈이다.
아, 씨발 씨에스 다 놓쳤었네. 이 새끼.
동강 내줌마.
가고 있어.
대상 처치시여서 이게 초반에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킬 가도
록파의 힘이 느껴진다.
십 렙 대 팔 렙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 이는 존나 빠르거든 지금. 확실히. 놓쳤다.
적에게
이를 쓰라고! 이 씨발!
파괴했습니다.
아, 족같네. 공오공 뭐고?
전장의 지배자.
아, 씨, 지, 이, 한티 차이로 이걸 왜 지냐고, 내가.
사리가 차오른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약탈이다. 어서 전장으로.
잡자고.
가고 있어.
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빚은 갚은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아까부터 이걸 노린 건데, 이 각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킬을 안 먹었네 내가? 없다. 왜 깨? 그걸 깨지 말지.
전설
씨발 뺏겼네. 좀 좋은 아이템 이거 한번 가볼까?
약탈이다.
내가 제이스 망다. 아 뭐하냐 씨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망다니까 이 개새끼야.
더블 kill,
씨발.
Trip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빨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고 있어.
아 버스잖아 이러면 재미없게. 아 왜 이러냐 이 씨발.
힘이 느껴진다.
어. 어, 왜 이렇게 약해? 아 존나 키워놨네 씨. 참자.
<laughs> 울고 나, 나 중간에서 아주 그냥 환장하는 줄 알았다.
아, 환장이었구나.
야. <laughs> 아직 큰일 났어. 아, 지금 애들 지금 더 싸워. <laughs> 자기야.
브이알이나 하자.
어, 은채야, 총싸움이나 하고 가자. 스트레스 풀고 가자, 은채야. 알았지?
나 안 할래.
어. <laughs> 재훈우, 기프트 카드가 딱 한 장 남았거든요.
네.
이거 누구 주면 좋을까요?
나.
양보할 사람.
학살 중입니다.
정지화면인 줄.
갖고 싶은 사람.
아, 합류할게요. 이거 이 판 망했어요. 이게 근데 아니, 초반에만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게
전설의 출현.
스킬 가속 십이 획득 획득. 근데 뭐하냐? 씨발 이 맨리 안하네 이 개새끼. 끝나고 씨발 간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어. 이백 원밖에 안 줘?
가고 있어.
가자. 대장군 등장. 궁 써! 궁 붙었어. Q 끌고 궁 써! 씨발 자식이. 아, 왜 이리 약해? 뭐야? 골렘이 없어. 아니 이걸 가자고? 안 될 것 같은데? 어. 야, 난 그거 했어. 어? 또 뺏긴다 또! 안 뺏겼네? 아, 왜 이리 약하지? 추가 체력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격력을 얻습니다. 이게 좋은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탱커에 대한 좋은 아이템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 팔고 빙하 하나 더 가고. 아, 일칠이가 뭐고. 일칠이 지금 중요한데 첫 판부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요네 이 새끼 때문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잭스 간다. 야, 못 가게. 사미라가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가자.
머리 찍어주고. 그냥 무조건 가는 거야. 어, 씨발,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약하지? 야, 제가 쓸어. 좋아. 야, 궁, 궁 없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스오가 삼 초! 삼 초만 뻐겨. 그리고 어어어, 궁 쓰면은 더블유 그리고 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양보할 사람.
<laughs> 정지화면인 줄.
갖고 싶은 사람. 은채야, 동생을 위해 양보할 수 있어? 은우는 누나를 위해 양보할 수 있어? 진짜? 누나 위해 양보할 수 있어? 그럼 이거 누나 줘도 돼? <laughs> 어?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자기야 왜 기프트카드 한 장을 남겼냐면 나는 이렇게 아이들과 이런 여행을 하고 나면 서로 너 가져.
어. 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투로!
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킬 좀 하자, 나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씨발, 초비? 초비 이 새끼가. 아씨, 뭐야 이게. 재미없어.
게임 중입니다.
하...